선행학습, 심화학습, 뭣이 중헌디? 안녕하세요. 공부선수촌 강훈소장입니다. 대한민국 대학 입시는 치열한 상대평가 전쟁입니다. 한 줄 세우기 전쟁. 다 아시죠? 그래서 내 아이를 맨 앞줄에 세우기 위해 많은 부모님들이 사교육을 시킵니다. 영어 유치원부터 수학 선행학습까지 사교육은 점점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고등 수학까지 극선행을 시키는 땡땡 수학학원에 들어가려면 수학 선행학습 이, 삼 년은 기본입니다. 이런 사교육 시장의 난리통 속에서도 선행학습이 올바른 교육이 아니라고 옳은 말씀을 해주시는 훌륭한 선생님들도 간혹 계시지만 불안 마케팅을 조장하는 사교육 선행학습은 쉽게 줄어들지 않습니다. 하지만 현명한 부모님들은 주변에 카더라 통신에 휘둘리지 않고 소신있게 아이들을 교육시킵니다. 선행학습보다 현행학습이 중요하다는 걸 알고 계십니다. 방학이 되면 전국 학원들이 너나 할 것 없이 선행학습 특강으로 학원비를 두 배, 세 배 받으면서 선행학습에 열을 올릴 때도 현명하신 부모님들은 무작정 선행학습보다 지난 학기에 부족했던 학습 결손을 채우는 후행학습을 하는 것이 더 올바른 공부라는 걸 현명한 부모님들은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인지 요즘은 대치동 학원들도 선행학습만 고집하지 않습니다. 새로운 마케팅을 펼칩니다. 이제는 심화학습이라는 새로운 유행어를 만들어냈습니다. 선행보다 심화가 중요하다 라고 합니다. 언뜻 들으면 옳은 말 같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사교육의 마케팅인 건 매한가지입니다. 선행학습이던 심화학습이던 여기에 해당되는 학생은 상위권 십 퍼센트 안에 드는 학생들입니다. 나머지 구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학생들은 선행학습과 심화학습보다 현행학습 과정을 완전하게 이해하고 개념학습 위주로 공부를 해야 합니다. 모든 공부가 마찬가지지만 특히 수학은 지난 과정을 이해하지 못하면 현행 과정도 따라갈 수 없습니다. 지난 과정에 학습 결손이 있으면 학원에 보내도 심지어는 학교에서도 수업 내용을 따라가지 못합니다. 이런 학생들에게 과연 선행학습, 심화학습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명심해 주세요. 공부는 자기 자신과의 싸움입니다. 남들이 뭘 하든, 남들이 뭘 하든 자기 수준에 맞게, 자기 속도대로 꼼꼼하게 교과서 개념 위주로 완전학습을 하면 됩니다. 선행학습이냐 심화학습이냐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어차피 둘 다 사교육이 만들어낸 마케팅입니다. 제발 휘둘리지 마세요. 초등뿐 아니라 중등, 고등까지도 교과서 중심으로 개념 완전학습을 해야 합니다. 개념이 완성되지 않은 상태에서 제발 문제집 좀 풀지 마세요. 선행 문제, 심화 문제집을 푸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성적으로, 상식적으로 생각 좀 해보세요. 이상하지 않습니까? 초등학생이 중학교 과정을 공부하고 중학생이 고등학교 과정을 공부하는 게 저만 이상한가요? 남들 다 하니까 따라하고 내 자식만 안 하면 뒤처질까봐 불안해서 시킨다고들 하십니다. 하지만 공부의 주인공은 학생입니다. 우리 아이들의 마음도 좀 헤아려 가면서 공부를 시켜주세요. 아이들이 올바르게 성장할 수 있는 올바른 공부란 무엇일까요? 다음 세 가지를 명심해 주세요. 첫 번째, what, 개념학습입니다. 내가 공부하는 내용이 무엇인지 이해하는 공부를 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why, 원리학습입니다. 왜 그런지 원리를 이해하는 겁니다. 세 번째는 how, 절차학습입니다. 어떤 순서대로 어떻게 풀어나가야 문제가 해결되는지 학습해야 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첫 번째, what, 개념 내용이 무엇인지 깨닫기. 두 번째, why, 개념 하나하나 왜 그런지 이해하기. 세 번째, how, 어떻게 해야 문제가 해결되는지 생각하고 정리하기. 이 세 가지 방법이 올바른 공부법입니다. 선행학습이나 심화학습이 먼저가 아니고요. 이 세 가지 방법으로 교과서 내용을 온전히 이해해야 합니다. 요즘 사교육에서 많이 거론되는 심화학습은 어려운 난이도의 문제풀이를 말하는 겁니다. 하지만 문제풀이만으로는 심화학습을 할 수 없습니다. 다양한 학습 활동이 병행되어야 합니다. 그렇게 깊고 완전하게 개념이 이해되는 학습을 해야 합니다. 그것이 심화학습입니다. 어려운 문제풀이가 아니고요.
사교육에서 말하는 심화학습은 그저 어려운 문제집을 푸는 겁니다. 선행학습과 마찬가지로 무의미하고 아이들만 힘들게 하는 학원 주도 학습일 뿐입니다. 중학생뿐 아니라 심지어 어린 초등학생들까지 선행학습, 심화학습 운운하며 학부모들까지 불안하게 만드는 나쁜 사교육들의 마케팅에 더 이상 휘둘리지 마세요. 교과서 개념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자기주도학습을 시켜주세요. 그리고 진심으로 당부드립니다. 학교 공부를 최우선으로 하세요. 제발 꼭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행학습, 심화학습, 뭣이 중헌디 더 이상 나쁜 사교육 마케팅에 현혹되지 마세요. 아셨죠? 공부선수촌 강훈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공부선수촌.